자, 그럼 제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교육부 장관 지금 행안부에서 문제 제기했던 것에 대해서 수용 의사가 있는 건 아니죠? 두 명으로 둔다.
네, 어쨌든 저희는 교육, 교, 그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지금 제안하신 것처럼 어, 그 일정 규모 이상 학교에 교원 두 명을 둔다라고 하는 원안에 찬성을 희망합니다.
네. 네. 네, 네.
다만 어, 찬성합니다. 다만 혹시 법사위에서 추가 뭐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결정을 뭐 해주신다면 음, 따를 의향이 또 있습니다. 어쨌든 현재 저희 입장은 그 원안에 교육위의 의견에 동의하고 있습니다.
네, 토론 하시겠다는 겁니까? 그러면 잠시만 좀 다시 정리 좀 할게요. 의결을 토론을 안 하시겠다고 해서 지금 의결 절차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토론을 이렇게 신청하시면은 진행이 좀 혼란스러워지는데, 그러면 지금 박지원 의원님도 토론하시겠다고 하셨고 곽규택 의원님도 토론을 하실 겁니까? 그러면 딱 두 분만 토론하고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박지원 의원님 먼저 토론해 주십시오.
교육부 장관님,
네,
급식 노동자들이 건설 노동자보다도 더 열악한 환경에서 우리 학생들, 어린이들이 먹을 음식을 만들잖아요. 그런데 장관께서 지금 마치 토론에서 바꿀 의사가 있다 하면은 굉장히 문제가 돼요. 행안부에서 설사 반대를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러한 급식 노동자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 급식 노동자들이 더 좋은 조건에서 급식을 만들어 줌으로써 어린애들이 좋은 거 아니에요.
네, 네.
찬성하는 거예요? 찬성 안 하는 거예요?
어, 당연히 교육위원회에서 내놓은 안이 저희들이 함께 동의해서 의결을 했습니다.
토론. 그럼 그렇게 말씀하셔야지. 애리송하게 하니까 제가 저는 찬성합니다.
네, 네, 죄송합니다.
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.